혹시 다이어트 정보가 너무 많아서 머리 아프셨나요? 오늘은요, 그 복잡한 거 싹 걷어내고 다이어트의 진짜 본질, 어쩌면 좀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는 그 간단한 진실에 대해서만 딱 얘기해 볼게요. 아마 이 질문에 당연하지! 라고 바로 대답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쵸? 맨날 실패하고 또 좌절하고. 그런데 만약에 이 다이어트라는 게 사실은 진짜 놀라울 만큼 간단한 원리 하나로 돌아가는 거다면 어떠세요? 오늘 그 비밀의 문 한번 같이 열어보죠. 그 해답을 찾으려면요, 우선 다이어트, 이 단어가 어디서 왔는지 그 뿌리부터 한번 거슬러 올라가 봐야 해요. 우리가 왜 자꾸 실패하는지 그 첫 번째 힌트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이거 진짜 놀라운데요. 다이어트의 원래 말이 그리스어 디아이타래요. 근데 이 단어의 뜻이 덜 먹기 이런 게 아니었어요. 바로 삶의 방식, 그냥 그 자체를 의미했던 거죠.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한테 다이어트는 무슨 단기간에 빡세게 하는 고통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그냥 일상의 습관 그 전부였던 거예요. 물론 뭐 시간이 지나면서 의미가 조금씩 바뀌긴 했죠. 고대 그리스에서는 삶의 방식이라는 엄청 넓은 의미였다가 우리가 보통 먹는 식단 자체를 가리키게 됐고요. 그리고 오늘날에는 자기 몸을 스스로 통제하고 관리하는 일종의 자기관리라는 의미까지 딱 붙게 된 거죠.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를 언제까지 몇 킬로 빼기 이런 단기 이벤트로 생각하면 결승선 앞에서 그냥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내 삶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과정이다. 이렇게 바라봐야 우리가 비로소 지치지 않고 쭉 나아갈 힘을 얻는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음가짐 얘기는 이쯤 하고요. 이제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아주 차가운 과학의 영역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로 칼로리의 법칙입니다. 살이 찌고 빠지는 그 모든 원리 있잖아요. 사실은 엄청나게 간단한 공식 하나에 다 담겨 있어요. 이건 무슨 복잡한 생물학 이론 이런 거 이전에 그냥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물리 법칙 같은 거예요. 네, 규칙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먹는 칼로리, 즉 입력보다 내가 쓰는 칼로리, 출력이 더 많다? 그러면 살은 무조건 정말 예외 없이 빠집니다. 이게 바로 다이어트의 유일하고도 절대적인 법칙이에요. 아니, 보세요. 살 빼는 법은 이렇게나 명확하고 간단하잖아요. 덧셈 뺄셈만 할 줄 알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왜 우리는 다이어트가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처럼 느껴질까요? 그렇죠. 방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 마음 다스리는 게 어려운 겁니다. 원리는 이렇게 간단한데 왜 우리는 자꾸 실패하는 걸까요? 자, 이제 다이어트 성공의 가장 큰 걸림돌, 어쩌면 가장 듣기 불편한 진실일지도 모르는 의지력 문제에 대해 한번 정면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 먹는 게 정말 배가 고파서, 그러니까 생존하려고 먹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입이 심심해서 스트레스 풀려고 일종의 쾌락을 위해 먹는 걸까요?
사실 우리 뇌는요, 생존을 위해서 고칼로리 음식에서 엄청난 쾌감을 느끼도록 진화했거든요. 문제는 뭐냐? 현대사회에서는 그 쾌락을 너무너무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우린 생존하려고 먹는 게 아니에요. 그냥 눈앞에 그 달콤한 유혹을 못 이겨서 먹는 거죠. 이제는 인정해야 합니다. 실패의 원인은 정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원초적인 욕구를 다스리지 못하는 의지의 문제라는 걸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막 복잡한 이론 같은 거 다 잊어버리세요. 지금부터 진짜 제일 단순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해결책을 딱 알려드릴게요. 혹시 칼로리 소모, 그러니까 출력을 늘리려고 매일 땀 뻘뻘 흘리면서 운동할 자신은 없으신가요? 괜찮습니다. 그렇다면 우리한테 남은 선택지는 딱 하나뿐이에요. 바로 입력을 줄이는 거죠. 해결책은요, 진짜 극단적일 만큼 단순합니다. 첫째, 목마를 땐 무조건 칼로리 없는 물만 마시는 거예요. 뭐 커피, 주스, 음료수 싹 다 제외입니다. 둘째, 식사 시간도 아닌데 배고파서 미치겠다. 그러면 오직 오이만 드세요. 그리고 마지막, 정해진 식사 말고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간식, 그냥 원천 차단하는 겁니다. 네, 알아요. 엄청 냉혹한 규칙이죠. 물론 먹고 싶은 욕구를 아예 영으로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맞아요. 바람 빠진 풍선을 억지로 누르면 다른 데가 터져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억지로 누르기만 하면 언젠가 폭식으로 터질 수 있어요. 괜찮아요. 타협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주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 치킨이 막 미치도록 먹고 싶다고요? 좋아요. 드세요. 하지만 전략적으로 타협해야 합니다. 첫째, 간식이나 야식으로 슬쩍 먹지 말고 당당하게 한 끼 식사로 드세요. 둘째, 평소 먹던 양의 딱 절반만 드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일주일에 세 번 먹었다면 단 한 번으로 횟수를 확 줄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내 욕망을 이기는 현명한 기술입니다. 결국 다이어트는요, 무슨 복잡한 지식 싸움이 아니에요. 덜 먹는다는 이 단순한 진리를 지켜내는 그냥 행동의 문제입니다. 방법은 보셨다시피 놀랍도록 간단하죠. 이제 그 간단한 진리를 여러분의 삶에서 실천하는 건 오롯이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복잡한 핑계 뒤에 계속 숨어 계실 건가요? 아니면 이 단순한 신실을 딱 마주 보시겠어요?